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늘 여기 이 집에를 한번 와보고 싶었거든요. 어, 제가 아는 언니가 아시는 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집에 들어가, 들어가 봤대요. 황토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한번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주인님이 안 계셔가지고 제가 그냥 외관에서만 찍고 나중에 한번 이 주인 어른이 있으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는 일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제가 이 집을 왜 제가 지금 이걸 찍냐면, 예전에 제가 여기 이렇게 길을 지나가다가 여기 이렇게 길을 지나가다 보면 여기가 항상 뭐가 있었냐면 이거 있잖아요. 이 나무, 이 기둥만 있었어요. 이 기둥만. 이, 이 기둥들을 이렇게 했는데 안에, 안에 기둥 이런 게 안에 하나 있고 요 안에 하나 있고 요 밖으로 하나 있어요. 그런데 이분이 여기가 돌이 많아 봐요. 여기가 돌이 되게 많은 밭인데 이런 돌을 갖다가 이런 돌을 갖다가 여기 사이사이에 다 돌을 이렇게 집어 넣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밑에서부터 조금씩만 있었어요. 그러더니 나중에는 저 위에까지 돌을 다 채우시더라고요. 이렇게 사이사이 돌을 다 채우시더니만, 아, 나중에 이렇게 멋지게 이분이 이렇게 돌을 그냥 여기 있는 돌을 주워다가 여기다 넣어가지고 집이 하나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여러분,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저는 이분을 마-, 아, 근데 인-, 인터뷰 한번 나중에 한번 하고 싶어요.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하나도 뭐 별로 들어간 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 나무를 안쪽에 하나 바깥쪽에 하나 이렇게 놓고 그 사이에다가 쭉 나무만 박혀 있었어요. 이게 기둥만 있었어요. 안에 밖에. 그러더니만 그 사이사이에다가 돌멩이가 요만큼 채이다가 요만큼 채이다가 요만큼 채이다가 자꾸 채이더니만 이렇게 멋진 집으로 탄생했는데 이 안에가 황토집이래요. 제가 아는 언니가 여기 들어가서 <laughs> 보셨다고 그랬는데 제가 이 주인 어른을 꼭 만나보려고 그랬는데 아직 못 만났는데, 아, 정말 되게 멋져요 여러분. 그래서 아, 이런 것들도 여러분 한번 이거 아이디어 한번 자연 그대로라고 이렇게 하셨는데 아이디어가 진짜 대박, 대박인 거예요. 제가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멋지잖아요. 되게 멋지게 이렇게 해놨죠. 예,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제가 저 밑에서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이렇게. <laughs> 너무 웃기죠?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건데, 이게 이렇게 정원수 이렇게 심어 놓으시고, 아, 이 어르신 한번 꼭 제가 만나볼, 만나볼 거예요, 한번. 이 도대체 얼마나 들어갔는지, 도대체 비용이 얼마나 들어갔을까요? 이게 집이에요, 집. 근데 돌멩이를 이렇게 안에다 넣어가지고 이만큼 만들어낸 거거든요. 여러분, 이것도 한번 참고하셔갖고, 여러분들, 아, 이게 이분이 몇 년을 거쳐서 이렇게 돌멩이를 그 안에다가 넣어가지고 결국은 흙으로다가 이렇게 해서 발라서 같이 해서 이렇게 한 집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참 신기해요. 저 한번 이, 이 집에 꼭 들어가서 한번 이분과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